한 명, 한 명, 또 한 명. 아프리카 아이들이 세상을 떠나가는 시간 단 오 초. 우리에게 의미 없이 지나가는 오 초라는 짧은 순간마다 아프리카 아이들은 굶주림으로 세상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늘로 떠나가는 이 아이들의 생명을 붙잡아 줄 수 있을까요? 오월 삼십일 부산 사직구장. 아프리카의 아이들을 위해 롯데제과와 유니세프가 만났습니다. 야구장에 나들이 나온 사람들은 부스에 매달린 풍선들 앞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아이들의 얼굴과 이름이 새겨진 수백 개의 풍선들을 마냥 기분 좋게 바라보고 있을 때 아프리카 아이들을 상징하는 풍선을 하늘로 날려보내는 퍼포먼스가 시작됐습니다. 풍선의 줄이 끊어지고 하늘로 올라갈 때마다 사람들은 안타까워했고 지켜보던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 둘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박스에 손을 넣어 날아가는 풍선을 붙잡았고 아이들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친구들의 생명이 날아가지 않게 꼭 붙들어 주었습니다. 풍선은 더 이상 하늘로 떠나가지 않았고 대신 사람들의 손에서 아프리카 어린이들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롯데제과의 후원으로 진행된 이 캠페인의 수익금은 유니세프를 통해 모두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오 초에 한 명씩 아이들이 사망을 하고 죽는다고 하니까 좀 속상해서 이 취지에 맞게끔 이제 풍선을 달아서 아이들을 정말 구원해 줄 수 있게끔 예 해서 정말 좋습니다.
풍선 퍼포먼스를 보면서 오 초에 어린아이들이 한 명씩 이제 죽어간다는 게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꼭 많은 분들이 적극 참여해 주셔서 어, 아프리카에 있는 어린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기부금으로 모든 아프리카 어린이의 생명을 붙잡아줄 수는 없다는 사실을. 하지만 우리는 믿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의 손이 모이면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요. 세계 곳곳의 어린이들을 위한 유니세프의 기부 캠페인, 아이를 사랑하는 기업 롯데제과와 함께 앞으로도 계속됩니다.